안녕하세요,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입니다. 오늘 베이스라인에서 할 수 있는 플레이 기술 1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고 설명드릴게요. 영상 잘 보셨어요? 먼저 베이스라인으로 돌파하다가 상대방한테 막히는 느낌 들 때 그대로 몸 타면서 spin move 돌죠. 다들 아시는 동작이죠? Spin move 돌아서 슛으로 만들어주셔도 되고 저처럼 왼손으로 레이업으로 마무리하셔도 돼요. 그런 다음에 스핀 도는 척 베이스라인으로 다시 한번 봤어요. 무슨 말이냐? 아까 spin move 동작 기억나시죠? 근데 스핀 도는 척 베이스라인으로 들어갔단 말이에요. 보세요. One dribble 짧게 한번 쳐주시는 거예요. 똑같습니다. 그냥 가다가 스핀 도는 척 one dribble. 요것만 해주시면 돼요. 네, 왼손도 똑같습니다. 왼쪽으로 베이스라인 돌파하는 척 하면서 spin move로 한번 맛을 한번 봐주는 거죠. 그럼 상대방이 이제 spin move가 머릿속에 있어요. 좀 자주 해주세요. Spin move 자주 해주시면 또 돌까? 그런 느낌이 있어서 살짝 예측 수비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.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때 또 이 one dribble spin move 하는 척 one dribble 해서 바로 스텝 들어가죠. 간결하게 드리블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죠. 다시 가다가 spin move 도는 척 딱 스텝 나오죠. Reverse 아니면 골밑 위치마다 아니면 이쪽으로 슛.
마음대로 넣을 수가 있죠. 네. 오늘의 강좌는 베이스라인 돌파 1탄이었는데요. 또 베이스라인에서는 돌파가 상당히 많잖아요. 뭐 더블 클러치로 이어질 수도 있고 퀵 스텝도 가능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유로 스텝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 2탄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요즘 날씨가 상당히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네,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훕코리아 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